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도 새 힘을 얻고 명예로운 인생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빛을 발하는 선택을 하고 말하고 행동하기 소망합니다. 우리 십 년 가운데 깨달아지는 놀라운 말씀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첫 구절 십 절은 끝으로라고 시작을 합니다. 어, 이 편지의 끝 맺음이 이제 시작되는 거죠. 어, 바울이 보통 끝인사 때 안부와 또 인사를 전합니다. 그러면서도 한 가지 공통적인 내용이 있어요. 어, 총체적인 권면으로 편지를 마무리 짓고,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령의 열매, 어, 갈라디아서 후반부 끝에 부분에 등장하는 것이죠. 또 고린도전서에서는 사랑장이 후반부 어, 끄트머리에 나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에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등장합니다. 십 절부터 보시죠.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우리가 계속 살펴봤듯이 에베소 교회가 있던 에베소 이 대도시에서 이 에베소 교회에게 가장 큰 적은 에베소 대도시의 문화였어요. 아데미 신상과 신전은 고대에서 가장 크고 화려하고 유명했죠. 때문에 수많은 논쟁과 신학, 더 나아가 우상숭배 문화가 에베소 교회를 알게 모르게 침투하고 또 들어오려고 했습니다. 바울이 이전에 에베소에서 선교할 때에 아데미 신상을 팔면서 돈을 벌던 이들과 일어났던, 일어났던 작은 분쟁이 도시 전체의 폭동 수준으로 커졌던 것을 보면 이 에베소라는 도시에 가득 차 있는 이 우상에 대한 문화, 그리고 그것을 대적하고자 하는 복음이 얼마나 긴장감이, 긴장감이 있는 관계요 또 구도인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바울이 말하는 진정한 영적 전쟁이 무엇인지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죠.
아, 참고로 갈라디아서를 받았던 갈라디아 교회는 사실 한 교회라기보다는 지역이죠. 이 갈라디아 지역에서 유대주의 그리스도인과의 분쟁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 유대주의 그리스도인, 즉 율법을 강조하고자 하는 자들에게 어, 경고하면서 또 율법주의 신앙을 경계할 것을 명령했어요. 그러면서도 마지막에는 성령의 열매로 서로 함께 상생해야 됨을, 함께 생활해야 함을 강조했죠. 에베소서는 출신이 다른 이들의, 이들의 분쟁을 봉합하기 위해서 전반부 내내 함께함, 예수 안에서 함께해야 하는 풍성함에 대해서 말했다면, 마무리 와서는 서로 함께 하더라도 잘라내야 할 에베소의 이방 문화가 있다. 그것을 경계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십이 절에서 혈과 육의 싸움, 그러니까 내 옆에 있는 출신이 다른 신자와의 싸움이 아니라 통치자, 권세들, 어둠 세상 주관자, 하늘의 악한 영들이라고 분명히 말하면서 복음을 반대하려는 사조와 생각과 주장, 문화, 이러한 것들이 진정으로 에베소 교회가 싸워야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전쟁의 목표 또한 내 옆에 있는 갈등이 있는 신자를 이기기 위함이 아니라 악한 날에 이 악한 영들, 우상숭배의 문화를 조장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넣으려고 하는 이들을 상대해야 될 것임을 말하면서 능히 서 있기 위함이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 바울이 지금 무엇을 싸우고자 해요? 마귀의 간계예요. 여러분, 마귀의 간계, 이 전략을 무엇으로 상대해야 됩니까? 크게 기도하면 돼요? 무조건 저 광장에 올라가서 수많은 사람도 모여가지고 집회를 하면 되는 겁니까? 그렇게 싸우는 게 아니에요. 바울은 지금 어떻게 악한 영들과 싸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전쟁이라는 것은 마귀의 간계를 성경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방법으로 상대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지까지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하나님의 큰 비밀, 그 비밀이 구속의 섭리와 경륜, 계획, 의도, 방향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이 끌어가시는지 그것을 알고 그것을 믿으며 그것을 삶에 녹여내서 싸울 줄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요. 참된 영적 전쟁은 복음의 원리로 싸우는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 계략을 짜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완성해 놓으신 그 복음의 원리를 가지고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십사 절부터 그래서 바울이 제시하는 것들을 한번 잘 보세요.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능히 어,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여러분, 여기에서 내내 어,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게 뭡니까? 전신갑주라는 것에 이름을 붙여서 무엇을 이야기하고자 해요? 진리, 의, 평안의 복음, 믿음, 구원, 성령 모두 구속사를 이뤄가시는 하나님께서 완성된 복음으로 드러내신 것들이에요. 하나님의 복음이 완성돼 우리에게 선물로 줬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발견되지고 드러날 것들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에요. 진리가 우리 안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의롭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평안의 복음을 누리죠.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해줘요. 구원을 받았음을 믿게끔 말이죠. 더 나아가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심을 궁극적으로 깨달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악한 사단 마귀 권세를 향해 외칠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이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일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여러분, 우리는 결코 우리의 말주변과 우리의 관계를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완성해 놓으신 그 복음으로, 그리고 그 복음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이 구속사의 맥락에 따라서 우리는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완성된 복음을 드러내서 진리를 확인하고 의로워졌음을, 믿음이 있고 구원을 받았음을, 또 평안의 복음을 누리고 있고 성령이 내주하시고 조명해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싸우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불어닥치는 온갖 세상 풍조로부터 흔들리지 않고 능히 서 있게 되는 것이지요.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에 정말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결코 유튜브에서 또 정치 안에서 뱉어지는 것들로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역사가 대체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정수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 가운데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 중에 가장 위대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 땅으로 오셔서 예수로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승천하시어 다시 영으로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신 것, 그리고 마지막 날에 오실 것이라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것 가운데 우리가 오늘 당면한 문제들을 풀어내 갈 줄 아는 영성이 필요한 것이지요. 이 정당이 저 정당이, 이러한 법률이 저러한 선택이 물론 옳고 그름은 나눠줄 수 있습니다만 결코 그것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는 만병통치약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로 서로 이야기를 각을 지면서 긴장감 있게 할 필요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 전쟁으로서 이 교회에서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우리가 간절하게 몸부림치고 있는가? 교회에 오고 있는 또는 사망의 그늘에 앉아 하나님을 찾을 수 없어 방황하고 있는 이들 향해 우리는 더 몸부림치며 기도하며 그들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것이 우리에게 더 시급한 문제고 갈급해야 되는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리할 때, 그렇게 한 영혼을 우리의 이웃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에 빛을 발하며 이 나라 이민족의 이 혼란한 정국을 향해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진정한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한 길인 것임을 우리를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그것이 이 나라가 사는 길이요, 이 민족이 사는 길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설 명절 기간 동안 우리 이웃들을 향해 또 우리의 친지 가족들을 향해 이 완성된 복음으로 빛을 발하시며 하나님이 완성해 놓으신 그 복음으로 풍성하게 지내십시오. 나누시고 격려하시고 권면하십시오. 그럴 때에 우리 가정이 살고 이 나라가 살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 직장, 일상, 이 나라를 보살필 줄 믿으면서 이번 설 명절도 평안하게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지고 또 적용하고자 실천하고자 하는 용기와 기쁨이 샘솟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고향길에 또 가고 오는 우리 성도님들의 발걸음 가운데에 안전을 주시고 또 풍성한 마음 주셔서 완성된 이 복음을 곳곳에 뿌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